자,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빼고 2번부터 깜빡하고 또 영상을 재생 안 해. 녹화를 안 눌렀죠? 자, 2번. 자, 로그 6분의 1에 자, 밑이 같으니까 진수끼리 뭐하기? 곱하기 가능. 자, 흉흉 로그 6분의 1에 6이 되겠죠. 이해되나요?
네.
왜 날 쳐다보지? 자, 우리는 밑이 같으니까 진수끼리 비교하실 거고요. 자, 밑이 0하고 1 사이니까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가 됩니다. 그러면 정리해 주시면은 x의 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6은 0보다 크시고요. 6, 1 뿔마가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는 x가 될 수 있는 자는 자, 마이너스 1 하고 아니지, 마이너스 6하고 1이 있는데요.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큽니다. 근데 이게 답이라? 아니다. 모른다. 확인해 봐야 한다. 어떻게? 자, 진수는 x와 x 플러스 5가 있는데 진수 조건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러시면 우리는 수직선에서 마무리. 자, 어떻게 해요? 마 6, 마 5, 0, 1이 있는데요. 자, 일단 0보다 크셔야 되겠고요. 마이너스 5보다 크셔야 되겠고요. 자, 해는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했으니까 답은 여기가 돼서 우리는 얘가 답이 됩니다. 알겠어요?
네.
<clears throat> 자, 앉아보세요.
네?
앉아보세요.
이것도
졸려 죽겠지 너 지금. 눈이 뻘겋다. 가볍게 좀 사 먹어야지. 자, 요거 정리해 볼게요. 자, 우리는 로그 2에 로그 3의 x 슈르릉 삥뽕 이게 되겠죠.
네.
되나요?
네.
그러면은 밑이 서로 같으니까 진수끼리 비교. 로그 3의 x 뭐예요? 2보다 뭐예요? 커야 해요. 알겠어요?
네.
그러면 이 녀석은 로그 3의 9가 되겠고요.
3에
그러면 x는 9보다. 자, 이게 답이 아닙니다. 왜요? 뭐 확인 안 했어요?
진수.
네, 진수 조건 확인 안 하셨습니다. 그러면 진수 조건 먼저 뭐예요? 진수 두 가지 있죠? 여기 하나 있네요, 진수. 그래서 우린 뭐예요? 로그 3의 x가 양수. 얘는 로그 3의 뭐예요? 1. 그래서 x가 1보다 크셔야 되고요. 이해됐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뭐도 있어요? 진수. 여기도 있죠. 여기. X는 양수. <clears throat> 어? 양수 1보다 큰 거? 이게 맞네요. 이게 공통 보이게 얘가 답이 되겠네요. 알겠어요? 확인해보란 얘기예요. 오케이? 네, 좀 일찍 끝내죠? 빨리 폭풍의 호응을 하거라. 난 진도 나갈 테니. 폭풍의 호응을 하면은 빨리 끝나겠죠?
네.
자, 우리는 로그 x를 t로 치환할 겁니다. 그러면 t의 제곱 플러스 4t 마이너스 5가 0보다 크게 됩니다.
네.
알겠어요? 요 2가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4t가 되는 거고요. 5하고 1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자, 우리는 작은 거 마이너스 5, 큰 거 1, 작은 것보다 t가 작고 큰 것보다 t가 크다 그랬습니다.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은 t는 뭐니까 로그 x고요. 로그 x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이 녀석은, 자, 이거 먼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는 뭐예요? 10의 마이너스 5제곱보다 뭐하다? 작다 되겠죠. 알겠어요?
네.
얘는 <clears throat> 자, 10보다 x가 뭐하다? 크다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뭔수 조건 이용해야 돼요? 진수 조건. 진수는 뭐예요? x는 0보다 크다. 그러면은 자, 잘 봐요. 수직선까지 그려보셔야겠죠? 자, 우리는 10의 마이너스 5제곱 10. 우리는 요것보다 뭐하고?
작고.
요거.
이거 되겠고요.
네.
X는 뭔수? 양수.
양수.
알겠어요? 그럼 우리는 뭐예요? X는 0보다 크고 10의 마이너스 5제곱보다 크고 x는 10의 10보다 이상이다.
11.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지워도 되나요?
예.
자, 얘는 로그 2분의 1에 8 더하기 로그 2분의 1에 x 곱하기 로그 2분의 1에 4 더하기 로그 2분의 1에 x가 2보다 작대요. 알겠어요? 그러면 얘는 자, 이 녀석 t로 치환하시면 t 마이너스 3 곱하기 t 마이너스 2가 2보다 작다. 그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6이니까 플러스 4가 0보다 작다. 4, 1 마마. 그러면 t가 될 수 있는 숫자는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 근데 t는 뭐예요? 로그 2분의 1의 x. 얘는 로그 2분의 1의 2분의 1. 얘는 로그 2분의 1의 뭐야 16분의 1 되겠죠. 알겠어요? 그러면은 지수끼리 아니 진수끼리 비교하신데 밑이 1보다 작으시니까 0하고 1 사이니까 부등호 방향 반대로. 그래서 얘가 답이 됩니다. 선생님 진수 조건 안 봐요? 진수 양수밖에 없습니다. 알겠어요?
네.
이 양수니까 상관없대요. <clears throat> 아까 로그 방정식 할 때도 이거 비슷한 게 있었죠? 자, 지수에 로그가 있는 형태예요. 그러면 우리 양변에 알맞은 로그를 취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로그 x의 로그 x 로그 1000 x의 제곱. 그러면 로그 x를 t로 치환하시면 이 녀석은 t의 제곱 3 플러스 2t가 되고요. 정리하시면 t의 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고 3하고 1 마이너스 플러스 t가 될 수 있는 숫자는 마이너스 1 이상 3 이하가 됩니다.
알겠어요?
그 t의 제곱이요.
쟤는 뭐라는 거야? 자, 그럼 t는 뭐예요? 로그 x. 그러면 얘는 뭐예요? 로그 10분의 1. 얘는 로그 1000이죠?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숫자는 10분의 1보다 크고요. 1000보다 작죠? 오케이? T의 제곱은 왜 얘기한 거야?
아, 저거
뭐?
아,
말해.
저 로그 x.
로그 x를 t로 치환했다고.
예,
근데
그 t의 제곱이 어떻게 나와요?
얘 앞으로 튀어나온다고. 우리 로그 방정식에서 했다고.
아,
알겠나요?
지수인 줄 알았네.
자, 하나만 더. 자, 우리는 실근을 갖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럼 어떡한다는 얘기예요? 이 녀석을 fx라 놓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 우리는 판별식이 뭐 해줘야 돼요? 붕 떠 있으려면 0보다 작으셔야겠죠. 알겠어요? 그러면 판별식 가운데 거 b의 제곱 마이너스 4 a자리 c자리 아마 이건 거 같아요. 오케이? 내가 잘못 보신 것 같습니다. 아닌가? 진짜 헷갈리게 써놨다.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거 t로 치환하시면 t의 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 마이너스 8t 플러스 8이 되겠죠. 자, 이 녀석 정리하시면 뭐예요? T의 제곱 마이너스 10t 플러스 9가 0보다 작으시면 되겠고 9, 1 마마. 그러면 t가 될 수 있는 거는 1하고 9 사이가 되겠죠. 알겠어요? 이거 너무 이거 자리 낭비했네요, 이거는. 자, 그러면 t가 뭔데요? 로그 2의 a. 그러면은 1이니까 로그 2의 2보다 크고요. 로그 2의 9제곱인 건 512가 되겠네요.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거는 2보다 크시고 512보다 작습니다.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몇 분이야 지금?
33분이요.
오. 주리가 대답해주면은 내가 이거 열심히 빨리 풀겠습니다. <laughs> 자, 게임기 전월마다 P% 사라진대요. 전월 가격이 A1이라고 할게요. 알겠어요? P% 떨어진대요. 1-100분의 P가 돼요.
네.
근데 이게 몇 년, 몇 개월, 10개월 후, 10개월 후에, 알겠어요? 2분의 1 A만원 이하가 된대요. 이해됨? 이거 시험으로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수능에서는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닌 거예요. 그래도 하는 법은 알아야 됩니다. 오케이? 그럼 뭐예요? A 양수니까 사라져. 알겠어요? 양변 로그 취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로그 1-100분의 P 에다가 10을 곱하신 거. 자, 로그 2분의 1이 됩니다. 알겠어요? 그럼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네.
됐나요? 자, 로그 2는 얼마야? 0.3이래요. 그럼 마이너스 0.3 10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로그 1 마이너스 100분의 P가 10 나눠주면은 요게 되겠죠. 알겠어요? 선생님이 여기다 이제 뭔 짓거리를 할 거냐면요. 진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나눌 거예요. 아니죠. 뭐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선생님 정수 부분 어떻게 한다 했어요? 자, 우리는 마이너스 1 플러스 얼마야? 0.97 되겠죠. 여기다가 빼기, 아니 더하기 1, 여기다 빼기 1 하시면 된다 그랬죠. 빼기 1 이런 식으로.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잘 봐요. 우리 이 녀석은 로그 10분의 1이라고 쓸 수 있고 플러스 얘는 로그 0.97입니다. 알겠어요?
네.
어? 이상하네. 자, 어쩔 수 없이 1.97 만들기 위해서 1.97로 좀 변형을 할게요. 자, 1.97 하려면 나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셔도 될까요?
일부러 조금 너네들 편하라고 이렇게 좀 바꿔준 겁니다. 여기 1.97이 있어서요.
네.
알겠니?
네.
그러면은 자, 바꿔줬으면 얘는 뭐예요? 로그 100분의 1 더하기 로그 얼마예요?
93.3.
93.3이에요. 알겠어요? 자, 마무리 정리하겠습니다. 자, 얘랑 얘랑 하시면 어떻게 돼요? 0.933이 되겠죠? 로그 0.933이 돼요.
네.
그죠? 근데 왼쪽은 뭐예요? 로그 1-100분의 P가 되죠. 알겠니?
네.
그러면 저거 그대로 갖고 오겠습니다. 1-100분의 P가 0.933이랑 같겠죠. 얘 이항하시면 얼마예요? 얘로 이항하시면 0.067 되겠죠.
네.
얘로 이항하시면 100분의 P가 되겠죠.
네.
그럼 우리는 뭐 하면 돼요? 양변에 100 곱하시면 6.7보다 이상이다. 뭐가? P가. 그래서 이게 답이 됩니다. 알겠니? P의 최소값은 그래서 6.7이 되는 거예요. 자, 일부러 지수방정식, 지수부등식, 로그방정식, 로그부등식 그건 좀 스피디하게 넘어갔습니다. 그래도 뭐 빼먹은 건 안 했어요. 빼먹지는 않고요. 후다닥 나왔을 뿐입니다. 문제도 조금밖에 안 풀고. 정말 많이 풀 거였는데 제발 부탁인 건데 너네들 문제 안 풀면 내가 진짜 진짜 내가 악마가 되고 너네들 대학 보낼 겁니다. 알겠어요? 어? 야, 내가 천사가 되고 너네들 친하게 지내면서 너네들 대학 못 가고 재수하는 것보다 내가 악마가 되고 너네들 대학 보내는 게 훨씬 더 이득이야. 인생에서. 알겠어요? 그렇게 합시다.